이 드라마는 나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
아, 야, 너 때문에 뛰다 걸린 거 아니야.
때문이잖아.
아, 밀지 마. 아,
어머, 어머, 얘들아, 너네 왜 손 들고 있어?
아, 복도에서 뛰다 걸려서 머머리 쌤이 손 들고 서 있으래요.
어. 뭐? 아, 아빠는 왜 옛날식으로 벌을 주고 그래? 얘들아, 머머리 쌤이 벌 준 거는 선생님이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고 힘든 너희들을 위해서. 짜잔! 힐링 테라피! 오, 힘내! 힘내!
아이, 밀지 마.
울지 마라.
야, 니네 또 왜 이러고 있냐?
아니, 복도에서 뛰다 걸려서 머머리 쌤이 손 들고 서 있으래요.
아, 그래? <laughs> 머머리 교장쌤, 얘네 손 내리고 웃고 떠들어요. 어, 이 자식들 벌 받는 태도 봐라. 아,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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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아, 발가락쌤!
아,
야, 너희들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복도에서 뛰다 걸려서 머머리 쌤이 손 들고 서 있으래요.
어. 아, 야 얘들아, 손 내려.
어? 왜요?
아이, 가자. 얘들아 괜찮아. 손 내려. 어.
내려, 내려, 내려. 아, 근데 저희 왜 손 내리라고 하신 거예요?
야, 왜긴 왜야? 네 겨드랑이에서 암내가 나니까 그렇지. 아이, 더러워 죽겠 정말. 야, 너 두더지야 스컹크야 뭐야 이게? 아이, 더러워 정말. 야, 빨리 엎드려.
아,
아, 사다리 소리 나는데.
야, 얘들아, 엎드리니까 냄새 안 나고 얼마나 좋니?
Hi, good morning. <laughs> 즐거운 하루를 시작하려면 크게 웃고 시작을 해야 된대요. 자, 여기서 구구쌤의 morning humor. 열받을수록 키가 작아지는 것은 뭘까요?
뭐지? 어, 정답!
어, 광자!
두더지! 아니, 나야.
아, 아니야.
아, 맞다!
어?
징징이.
아, 아니지. 정답은 양초!
어?
너무 재밌다. 친구들, 이렇게 크게 웃고 나면 하루가 즐거워지니까 따라해보자고. 자, 먼저 광자. 아! <laughs> 좋아요, 두더지.
예.
좋아요. 이렇게 크게 웃고 시작하는 거예요.
짜증나 죽겠어. 왜 아침부터 조회라고 그런 거야? 아, 정말 정말 짜증나. 야, 도지야, 너 아침부터 무슨 좋은 일이 있다고 웃고 있어?
네?
야, 앞니 보이지 마.
저 이거 앞니가 원래 큰 건데요.
야, 앞니 닫으라고.
안 다쳐?
야, 이거 뭐 반항하는 거야 뭐야? 야, 도지야, 너 아폴로 먹을 때 앞니 없이 먹고 싶니?
아, 저한테도 왜 그래요?
아이, 짜증나 죽겠네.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어? 아이, 정말. 야, 오늘 전달사항이 있는데, 아, 전달사항이 뭐냐면, 야, 이거 뭐였더라고? 아이, 까먹었네 정말. 야, 도지, 너 때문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너 교무실 따라와.
전달 사항이요.
야, 옆반 애한테 물어봐. 아, 짜증나 죽겠네 정말. 아유, 재밌다.
야, 니 근데 앞니 진짜 안 다치나? 닫아봐봐. 하나, 둘, 셋.
안 다친다.
아유. 어, 야, 몇 시고? 야, 벌써 아침 조회 시간인데 왜 발가락 쌤이 안 오지?
그러게, 무슨 일 있나?
몇 시야? 어! 아, 늦었다! 아이, 밤새 건우미 치킨 보다가 지각했네. 아이, 망했다. 아, 아 늦었어.
자, 그럼 수업 시작할게요. 광자 오십삼 페이지 한번 읽어볼래?
아, 아, 쌤, 제가 오늘 실수로 책을 안 들고 왔어요.
어, 왜? 아, 광자야. 괜찮아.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다고. 그러면 선생님 책을 줄게.
헉! 선생님은요?
어, 선생님은 이 머릿속에 교과서 내용이 다 들어있다고. 그러니까 이 내용을 쏙 너희들에게 다 줄게.
구구쌤! 구구쌤! 구구쌤!
자, 여러분들, 아, 수업 시작할게요. 아, 교과서 한번 펴볼까요? 어.
네.
야, 광자 좋아.
네.
어? 아, 교과서를 안 가지고 왔네. 아, 쌤! 저 교과서 안 가지고 왔어요.
야, 더지야. 어? 학생이 말이야, 수업 시간에 그 책을 안 가져온 건 말이야. 어? 군인이 전쟁터에 가서 총을 안 가져온 거나 마찬가지야. 아, 정말 이거.
맨날 저 말만 해. 어? 이거 뭐야? <laughs> 어, 가져왔다. 쌤, 교과서 가져왔어요.
야, 이거 정신머리 봐라. 어? 아, 정말 이거 정신머리가 있어 없어? 자, 우리 광자랑 두더지, 어, 우리 수업 시작할 건데, 아, 교과서 피시고, 아, 내 교과서 피 어디 있더라? 어. 야, 이거 교무실에 놔두고 와버렸네. 아, 야, 더지, 야, 책 줘봐. 아.
아, 그 제 거예요.
야, 둘이 봐, 이 자식아. 아, 정말.
자, 수업 시작할 거다. 책 펴라.
어, 어, 쌤, 저 실수로 책을 안 가져왔어요.
정광자! 수업 시간에 책을 안 갖고 왔다는 건 선생님에 대한 모독이야! 나 이런 기분으로 도저히 수업 못해! 어휴!
어떡해. 와, 저렇게 화난 적 처음이야.
광자 덕분에 수업 시간 한 시간 띵 같다. 교무실 가서 모모랜드 연우 치킨 봐야지.
천둥이 영어로 뭘까요?
아, 저요, 저요, 저요.
어, 두더지.
천둥의 신 토르.
아니에요. 천둥은 영어로 thunder.
Thunder.
좋아요. 자, 그러면 나무는 영어로 뭘까요?
아, 저요, 저요, 저요.
어, 두더지.
Groot. I am Groot.
아니에요.
정답.
어, 광자.
트리입니다.
Tree, that's right. 어, 두더지 왜 그래?
아, 저 선생님, 저 갑자기 배가 좀 아픈데 화장실 좀 가도 돼요?
어? 두더지. 당연히 되지. 얼른 갔다 오라고.
아, 저기 저 큰 건데.
어, 큰 거 보고 큰 사람 되라고.
김배, 눈썹미, 백미.
힘배, 눈썹미.
무슨 뜻이냐? 여러 중에 가장 뛰어난 사람을. 얘 또 왜 이러냐?
아, 아 선생님, 아우 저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돼요?
화장실?
네.
너 뭐 오줌 마렵냐?
네.
아, 그래? 야, 광자! 얘 잡아! 못 가게 잡아! 잡아! 야, 안 돼! 절대 못 보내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보내, 안 보내!
아, 선생님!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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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리 내지 마요! 아, 아, 하지 마요! 아.
어? 왜 이래? 아, 야, 쌌다! 쌌다! 쌌어! 야, 전교에 다 소문내자! 마무리쌤! 이거 못 쌌어요!
자, 여러분들 수학 시간입니다. 우리가 수학을 배워야 되는 이유는 말이야, 아, 이 창의적인 생각을 기르기 위함이에요. 아, 그런 의미에서 우리 두더지한테 아, 문제 한번 낼게요.
네.
아, 더지야, 아, 광자한테 오백 원, 덩어리한테 오백 원, 이 돈으로 구백팔십 원어치 과자를 사면 얼마가 남죠?
네. 아, 당연히 안 남죠.
아니 왜?
봉투값 이십 원 있잖아요.
야, 이게 무슨 헛소리하고 있어 정말. 아이 진짜
아이, 편의점에서 이십 원 받던데?
헛소리 하지 마 진짜.
아, 허리야 진짜. 아, 배야. 아, 저, 저기 선생님. 아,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야, 도지야, 너는 왜 맨날 수업 시간마다 화장실 가는 거니?
아니, 마려운 걸 어떻게 해요?
야, 내가 만약에 그냥은 못 보내주고, 아, 내가 문제 내서 네가 맞추면 아, 선생님이 보내줄게요.
네.
어. 자, 그 삼십오 더하기 이십칠은 뭘까요? 아.
삼십오에 이십칠 더하면 아이, 어려운데.
야, 이것도 몰라? 아, 그러면 그 십이 더하기 십오.
십이 더해야 십오. 잠깐만. 아, 잠깐 십이에. 아, 이것도 좀 어려운데. 아.
야, 이걸 몰라? 야, 그럼 말이야, 오 더하기 칠은?
오, 오에다 칠. 아, 십 넘어가면 헷갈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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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싸, 싸, 싸.
아, 아유, 그냥 아니, 그냥 보내.
아이고, 지려. 야, 싸, 싸고 와. 아, 아, 이거 지렸나 이거.
아, 때리지 마요.
야, 빨리 가. 아, 정말.
아, 오늘 수금이 원활치 못하네. 한 놈만 걸려라.
아,
야, 요 지나가려면 통행료 내는 거 모르니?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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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어딨어요?
여기 장첸거리라고 돈 내놔라고!
저 돈 없어요. 왜 그래요?
죽고 싶니? 돈 내놔라고!
저거 우리 두더지 같은데? 아, 저기요, 저기요, 이거 나요, 이거 와, 어머, 어머, 이거 왜 이러세요, 정말? 두더지 괜찮아?
괜찮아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마, 신경 끄고 가던 길 가이소.
지금 신경 쓰게 생겼어요? 어? 얘 우리 학교 학생이거든요?
죽고 싶니 진짜?
어머, 죽고 싶니? 어머.
이게 말로 안 통하네. 이게 진짜!
말, 아! 당신 때문에 안 되겠네. 당신은 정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겠다고!
야, 통행료 내는 거 모르니?
아, 저 돈 없어요.
빨리 내놔라고! 죽고 싶니?
아, 저 진짜 돈 없어요.
야, 두더지, 두더지! 이 장첸 이 자식 두더지 또 괴롭히고 있네. 야, 오늘은 너 용서 못해. 덤벼 이 자식아!
죽고 싶니? 얘 그냥! 죽고 싶니?
아이, 또 졌어. 아이, 아파.
아, 선생이란 놈은 어찌 학생보다 돈이 더 없다니?
아, 저 원래 돈 없어요.
아, 오늘 꽁 쳤네. 버뜩 꺼져.
예?
버뜩 꺼지라고.
그냥 가도 돼요?
버뜩 꺼져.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야, 나 사실 이백 원 있었는데. <laughs> 이백 원 있었어.
뭐라 그랬니?
어?
뭐라 그랬니? 통행료 내는 거 모르니?
아, 저 진짜 돈 없어요.
아, 죽고 싶니?
아, 봐주세요.
죽고 싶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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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선생님, 선생님, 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야, 이거 더지 아니야? 어, 야, 나와봐. 어. 야, 너 뭐야?
내 누군지 모르니?
네 뭔데 이 자식아?
내 할비의 장채야!
야, 장첸이고 나발이고 하네 말이야. 어? 야, 우리 학생 돈을 뺏고 있어? 이런 개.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가지런히 놓여있는 꽃가시 하나. 아기는 살짝 신 벗어놓고 맨발로 한들한들 나들이 갔나. 가지런히 기다.
자, 여러분들 말이죠. 아, 오늘은 이 단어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아, 혹시 그라샤, 아, 단어 아시는 분 있나요?
저요, 저요, 저요.
아, 두더지.
김그라 쌤 크라샤. 김그라 쌤 크라샤.
야, 요건 잘하네.
<laughs>
어. 아, 근데 야, 아, 근데 좀, 좀 피곤하네. 아, 어.
어, 김그라 쌤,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요?
아, 잘 봐봐. 야, 사실은 말이야, 어? 이 김그라 쌤이 유튜브를 하고 있어.
오!
아, 야, 어젯밤에 좀 찍었더니 좀 피곤하네. 어.
와, 유튜브가 어떤 건데요?
야 말이야, 사실 그 어, 애들이 좀 보긴 그렇고, 아, 이 쌤이 이게 굉장히 또 거칠게 하거든. 야, 이게 쎄.
어.
어.
어른들이 좋아하는 채널이야.
<laughs> 아, 눈알 마녀, 눈알 마녀 뭐라고 해야겠다. 우리 엄마.
어, 우리 엄마도 보러 해야지.
야, 엄마 아빠들은 그냥 빵빵 터져.
뭐라 해야겠다.
야, 데프콘 엄마 있잖아.
어떻게 터져요?
아주 좋아해. <laughs> 야, 재밌네 이 녀석 이런다고.
아, 그럼 뭐라 쳐야 돼요?
어, 김그라라고 치면 나와. 어.
김그라 지금 바로 나와요?
그래. 어. 야, 많이 하라고 그렇게.
네.
아, 여러분들 말이죠. 아, 저 김그라세 아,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아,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우리 어른들 위주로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최고예요.